아유, 기집애. 왜 이렇게 걸음이 빨라?
왜? 또 뭐 봤어?
네 아버지 좋아하는 소고기 국 끓일까? 아, 너 월급도 탔는데.
아, 아빠 좋겠다. 일 안 하고 집에만 있어도 엄마가 이렇게 잘 챙겨줘서. 근데 엄마, 내 월급이 350이잖아. 3,500 아니고.
아이고, 고작 소고기 가지고 또 엄마 서름 준다.
개돈도 내가 대신 냈지. 지금 임플란트까지 해주러 가잖아.
할부잖아.
할부도 내 월급에서 나가는 거야.
그러면은 수영이 용돈도 없겠네.
준다 그래. 아, 근데 엄마는 가만 보면 나만 빼고 살들이도 챙겨.
너야 네 앞가림 잘하니까 우리 집 기둥이잖아.
지쳐서 무너지기 일보 직전.
소고기 안 살게.
하나니?
예?
아, 지겨워. 안녕하세요.